Manners maketh man.
높은 아이큐와 주니어 체조대회 이 년 연속 우승 경력을 갖고 있음에도 학교 중퇴, 해병대 중도하차, 동네 패싸움에 직장은 가져본 적도 없이 별 볼 일 없는 loser 에그시. 전설적 베테랑 요원 해리 하트는 어느 날 경찰서에 구치된 에그시를 구제하는데요. 에그시의 탁월한 잠재력을 알아본 해리 하트는 그를 전설적 국제 비밀정보기구 킹스맨 면접에 참여시키며 이른바 젠틀맨 스파이로 전격 스카우트합니다. 아버지 또한 킹스맨의 촉망받는 요원이었으나 해리 하트를 살리기 위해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에그시. 그리고 목숨을 앗아갈 만큼 위험천만한 훈련을 통과해야 되는 킹스맨 후보들. 최종 멤버 발탁을 눈앞에 둔 에그시는 최고의 악당 발렌타인과 마주하게 됩니다. 얼떨결에 지구를 구하게 된 가장 트렌디한 스파이 에그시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섹시한 영국산 B급 액션 영화 킹스맨 시크릿 에이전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환몽씨네 김재환.
진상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벌써가 아니라 이제야 삼 회예요.
이재삼 죄송합니다. <laughs> 네, 나 태양을 탓해 주십시오.
<laughs> 게을러가지고.
네. 아무튼 오늘 할 영화가 뭐죠?
오늘은 바로 킹스맨 시크릿 에이전트라는 영화인데요.
네. 띠리린 띠리린 띠리린.
뜨르르 이제 구월 중순에서 말쯤에 개봉하는 킹스맨 투가
아, 킹스맨 투 골든서클.
그렇죠.
맞죠?
그거를 보기 전에 한번 킹스맨 원을 복습해보는 게 어떨까.
네.
이 영화의 감독부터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영화의 감독은
아, 이건 감독은 매튜 본 감독이죠?
그렇죠. 매튜 본 감독이 전작이 바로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를 연출을 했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전작이 키에스 영웅의 탄생 전 봤습니다.
킥애스 보셨어요? 아,
전 약간 그런 액, 액션, B급 액션 이런 느낌 좋아해가지고, 아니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봤거든요.
B급 무비의 절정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액션도 액션이지만 일단 코믹스러워요.
네.
뭐, 뭔가 다 병맛이야.
맞아요. 만화스러워요.
이 킹스맨이라는 영화는 마치 그 퍼스트 클래스랑 킥애스를 반반 장점을 고루 섞은 영화인 것 같다.
네.
그러니까 품격 있는 액션, 그리고 B급 코믹도 자잘하게 들어가는.
그렇죠. 그러니까 킥애스가 약간 대형 블록버스터가 된 느낌?
그렇죠. 음, 비유하자면.
느낌이 좀 들죠. 네.
영화는 또 이제 내용을 보자면 전형적인 스파이 영화를 또 떠올리게 하잖아요.
맞습니다. 약간, 약간 좀 제임스 본드 공공칠 시리즈를 보는 것 같죠?
그렇죠. 공공칠 시리즈. 이 영화가 사실 매튜 본 감독이 과거에 공공칠 카지노 로얄의 연출을 맡을 뻔했대요.
음. 아, 카지노 로얄이요?
네. 근데 이게 엎어지고 <laughs> 약간 분했나봐요, 감독이.
네.
그러니까 이 영화에 공공칠 영화에 대한 모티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이 에그시가 데리고 다니는 불독 개 이름이 제이비.
음, 네. 제이비. 제이비잖아요.
제이비. 그래서 그 아서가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제이비가 무슨 의미로 있냐, 의미냐.
아, 음, 네.
뭐 제임스 본? 제임스 본? 이러는데 아니다.
네.
이십사라는 미드에 나오는 잭 바우어다.
잭 바워다.
<laughs> 한 방 매기는 거죠, 그냥.
잭.
이렇게.
In James Bond?
No. Jack Bauer?
Oh, Bravo.
이건 이제 아, 제임스 본드 아닌데?
지내다가 아닌데?
난 제임스 본드 안 할 건데?
아닌데? 절대 아닌데? 막 이런 느낌?
약간 좀, 예, 뒤끝이다.
치사하죠? 약간 <laughs> 뒤끝이 있다.
<laughs> 네. 아, 그래서 이 감독이 이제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 감독이잖아요.
네. 그쵸, 그쵸.
퍼스트 클래스의 속편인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 감독 자리를 거절하고 이 영화를 찍게 됐잖아요.
네. 아, 맞아요. 제의를 했는데 본인이 킹스맨을 찍겠다고 거절을 했죠.
그렇죠. 근데 어쨌든 잘 된 게 뭐냐면은 이 영화도 잘 됐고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도 잘 됐고 좋죠.
네. 네. 잘, 잘 됐어요. 네. 그리고 이제 등장인물에 대한 얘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맞습니다. 아, 저는 이 영화 사실은 처음 배우 면면을 봤을 때는 이 영화 성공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아, 물론 배우들이 다 좋아요.
음. 아, 그래요?
예를 들어서 뭐 사무엘 잭슨이나 뭐 이렇게 여타 뭐 콜린 퍼스라든지 다들 정말 유명한 배우고 연기력 다 인정받은 배우인데 우리나라도 꽤 알려져 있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뭔가 그 사람 단독 영화로서 엄청 흥행한 영화가 딱히 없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안에서의 국내 티켓 파워가 떨어진다 생각했거든요.
음. 음. 그쵸. 음. 음.
주인공도 처음 본 사람이야. 그리고
그쵸. 사실, 어, 영국 배우 하면은
우리가 그전에는 저기였어요. 그, 그, 휴! 휴 그랜트! 휴 그랜트.
<laughs> 좀 큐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랜트. 그러니까 제가 약간 좀 휴를 못해서 그런가 봐요. 영국의 신사 같은 이미지는 원래 휴 그랜트였다면 이제 콜린 퍼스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음. 사실 이 영화에서 저 또한, 어, 콜린 퍼스가 가장 좋았어요.
네.
오히려 에그시보다.
네. 네.
왜냐면은 이 콜린 퍼스 액션이 본인의 필모그래피에 통틀어서 처음 나오거든요. 액션. 그러니까 본인, 본인이 찍은 첫 액션이에요.
어, 이 첫, 첫 액션이에요?
나이 육십이 다 된 양반인데.
어. 아니, 근데 말도 안 되는 게 뭐냐면 그 롱테이크 교회씬 있잖아요.
음. 아,
그 정말 그 인상적인 교회씬.
그 장면을 위해서 매일 반년간 세 시간씩 몸을 만들었다고 해요.
와. 아니, 그 장면 정말 엄청나거든요.
네. 엄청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콜린 퍼스가 왜 액션을 안 찍었는지 알겠다.
반할 것 같다. 음.
내 심장마비를 막기 위해서 액션을 안 찍었구나.
아, 바, 반했나 보네.
이런 평도 나뉠 정도로.
반했나 보네.
근데 이제 새로 또 킹스맨으로 발탁되는 에그시, 태런 에저튼이라는 배우에 대해서도 굉장히 재밌는 비화가 있더라고요. 사실 이 에그시 역은 바로 킥애스의 주인공이자 어벤져스 투에서 퀵실버 역할을 맡은 에런 테일러 존슨에게 제안이 갔었대요, 먼저.
네. 음. 에런 테일러 존슨. 네. 어.
근데 이 에런 테일러 존슨이 No, 어벤져스 투 찍을 거야 하고 <laughs> 거절하고.
아, 나 어벤져스야. 네. 어떻게 보면 안전한 선택이죠. 어벤져스라는 거대 프로젝트로 간 거니까.
그쵸. 뭐 근데 또 재빠르게 죽었잖아요.
그쵸.
<laughs> 그 영화에서.
퀵실버에서 퀵하게 죽었죠. 네. 재빠르게 죽었습니다. 네. 에런 테일러.
이, 이 배우가 얼핏 보면은 최근에 개봉한 스파이더 홈커밍의 톰 홀랜드 얼굴도 약간 떠오르긴 하죠.
약간 느낌 비슷하네.
그쵸. 둘 다 영국 배우인데 약간 차이가 있다면은 그 톰 홀랜드는 약간 더 하이틴하고 더 뭔가 좀 애기 같은.
음. 하이, 맞죠. 애, 애 같은 이미지 가지고 있다면은, 저기, 저기 톰 홀랜드는 학교를 다니는데 말썽을 피울 것 같은 애인데, 에런 테일러는 학교도 안 다닐 것 같아요.
아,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더 요즘 것들.
예, 예. 더 요즘 것들, 약간 요즘 것들 이래서 안 돼요.
<laughs> 요즘 것들 같은. 확이라 확이라 확이라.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 영화에 또 태런 에저튼 말고도 새로 주조연으로 데뷔한 캐릭터가 한 명 있어요.
그쵸. 아, 아.
그 여자 캐릭터.
맞습니다. 그 발, 발에 칼 달고 막 슉슉 썰- 썰고 다니는.
네. 바로 소피아 부텔라라는 배우인데 알제리 배우 출신이고 최근에는 원탑 주연을 맡았어요.
맞습니다. 아.
바로 미라.
그렇죠. 미이라에서. 네.
이런 이런 영화.
칼 들고 막 내 칼 내놔.
되게 뇌세적인 배우.
음, 맞습니다.
형이 되게 좋아하는.
저요?
굉장히 매력적이었다.
카리스마 있고.
카리스마 있고. 뭐 사무엘 잭슨이요. 말할 것도 없이.
그래서 전 사무엘 잭슨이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뭔가 뭔가 세계적인 악당이라고 그러면은 다들 중후하고 뭔가 딱 중저음의 목소리로
음. 그렇죠. 결핍이 있는 <laughs> 악역이에요, 약간.
약간 말도 떼떼떼떼떼떼 떼떼떼 이렇게 못하고.
혀, 실제로 혀가 짧은 캐릭터로 설정을 했대요, 본인이. 예.
아, 영화 내에서 완전 트렌드 힙하게 입었죠.
의상도 트렌디하게 이렇게 힙합, 힙합 스타일. 예.
그 그대로 바로 그냥 저기 쇼미더머니 나와도 손색이 없을 만큼의 그런, 그런 느낌으로 입었죠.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이처럼 신인 배우들과 콜린퍼스나 사무엘 잭슨 같은 배우의 신구 멤버의 조합만으로도 굉장히 탁월한 캐스팅이었다라는 점을 말하고 싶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어, 이 영화의 흥행 실적을 보면 굉장히 또 특이한 점이 있어요.
맞아요.
이 영화가 영국 영화잖아요.
음.
근데 제작 국가인 영국보다 <laughs> 우리나라에서 더 많은 수익, 더 많은 수익을 얻었대요.
한국에서 더.
자료를 보면은 북미에서 구백오십억의 수익을 불러일으켰고, 북미는 애초에 사람이 많으니까 일단.
북미, 북미도 많아요. 네. 맞아요. 영화 시장이 크니까.
한국에서는 이백칠십구억의 수익을 달했다고.
네. 오, 그래도 엄청난 거죠.
관객 수가 육백십만 명, 청불인데.
와, 청불이 육백십만 명.
예.
정말 거의 데드풀과 비슷한.
그렇죠.
네.
영국에서는 이백이십구억으로 한국보다 적은.
음. 이 영화가 왜 한국에서 인기 있었을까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로 제가 생각한 이야기는 바로 사실 이 영화의 스토리가 어릴 적부터 많이 봐오던 이야기입니다.
네. 네.
이 이야기를 바로 우리는 신데렐라 스토리라고 많이 하죠.
네.
이 영화도 사실 이 성별만 바꿨다 뿐이지 하류층에 살고 있던 에그시가 백마탄 왕자님 콜린퍼스가 와가지고 신분이 상승돼서 능력을 마음껏 펼친다.
어, 맞아요. 음.
그냥 신데렐라 스토리, 그냥 그대로 신데렐라 스토리인데 이 영화는 그 신데렐라 스토리를 그대로 답습하면서도 약간의 변주를 줍니다. 여기서 어떤 변주를 주냐?
음.
보통 신데렐라 스토리의 주인공들은 마냥 선하거나 구박받고 당하기만 하는 캐릭터인데 이 영화의 에그시는 어떻습니까?
맞아.
아까 우리가 잠깐 언급했던 대로 완전한 요즘 것들,
완전 요즘 것들 절대 반항정신 백 퍼센트.
패싸움도 일삼고요, 문제하고요, 학교도 안 나가고요, 항상 선한 인물이 아니라는 점, 주인공이 그런 인물이 상류층의 하드 캐리를 받아서 능력을 펼친다는 점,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악당도 전형적인 악당이 아니라 어떤 결핍이 있거나 재밌는 설정이 있거나 매력적인 악당이거나, 그리고 원작에서 그 소피아 부텔라가 맡은 가젤이라는 역할이 원작에서는 사실 남자로 나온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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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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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매력적이잖아요, 사실. 음. 어.
근데 이 작품에서는 여자로서 완벽하게 이, 이 캐릭터를 흡수시켰죠. 남자였던 캐릭터를 여자로 바꾸는 것은 전형적인 변주죠.
음.
현대적인 변주.
맞습니다.
이처럼 과거의 관습을 답습하기도 하지만 또 현대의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변주하는 영화로서 이 영화가 익숙한 이야기지만 우리들에게 변주의 쾌감을 준다라는 점.
어. 그런 새로운 면도 준다.
그렇죠. 그런 신선함이 바로 이 영화의 첫 번째 이유다. 인기 요인이다.
음, 그렇군요. 저도 이유가 있습니다.
뭔가요?
저는 이 영화가 성공한 이유! 빠밤!
빠밤.
저는 과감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감성.
과감성. 왜 과감성이야? 선을 넘습니다, 이 영화는 항상.
선.
이 영화 처음 보면은 뭔가 아까 말했듯이 신데렐라 스토리, 어?
음.
남자애가 잘 커가지고 멋있게 빠바바방 하면은 또 총평평평 쏘면 윽윽윽 쓰러지고 하는 그런 영화, 무난하게 흘러간 영화를 생각하는데 웬걸 처음에 웬걸 사람 반토막하고 잘립니다.
음. 웬걸. 어, 맞아요. 이게 오프닝 시퀀스죠, 그게.
오프닝, 거의 오프닝 쪽에서 사람이 반토막하고 잘려요. 그거 보고 딱 감독이 말한 것 같아요. 이 영화 일, 니네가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액션 영화 아닙니다.
음. 아니야.
딱 말하는 거죠.
응, 아니야.
잔인해. 너 킥애스 보고 와. 정신 차려.
키스 빨리 보고 와. 정신 차려.
맞아.
약간 이런 느낌을 준다.
저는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 우리 옛날부터 사극 같은 거 보세요.
음.
사극 같은 거. 화살 뿅뿅 쏘면은 맞으면은 막 이거 알아요? 맞고 이게 몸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두 번 해가지고 딱 쓰러져요. 그다음에 칼로 배도 막 착 하는데 피도 안 튀고 막 우우우 하고 쓰러져.
심지어 목을 베는데 목이 안 잘려.
목에 막 이러고 이러고 그냥 쓰러져.
죽어 그냥. 목, 목이 안 잘렸는데 죽어.
어, 피 나면 정말 다행이야. 정말 시, 현실적인 거고.
그쵸.
허술한, 그러니까 잔인하지 못한 액션, 실제적이지 못한 액션에 우리가 익숙해져 있다가 이걸 딱 보는 순간 아 그래, 현, 정말 이게 킬러들의 세계, 뭐 스파이들의 세계에서는 이렇게 죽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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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오면서 좀 좋더라고요. 저는 약간 새롭고.
그러니까 지금껏 우리가 보지 못했던 장면들을 과감히 보임으로써 우리가 어떤 쾌감을 느끼는 거죠.
음. 맞아요. 그렇다고 또 이게 그냥 처음이야. 그건 아니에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쿠엔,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의 영화들도 있고 뭐 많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안 그럴 것 같이 생겨서 그렇게 하는 거야.
음. 아, 그렇죠. 음. 음.
청년 에그시, 완전 젊은 에그시를 주인공 삼아서 소년 만화 같은 분위기를 풍긴 다음에 잔인한 걸 보여주잖아요.
음. 맞아요. 저도 비슷한 얘기를 하자면 어떤 부패한 사회와 계급 사회에 대한 통렬한 풍자와 비판이 서려 있다.
네.
사실 이 영화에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주제가 뭡니까? 사실 이 지금의 사회를 쥐락펴락하는 이런 인사들이 인구 감축에 동의를 하고 자기들만 살려는 장면을 통해서 아, 굉장히 이 사회의 기득권은 부패하고 위선적이다라는 장면을 그대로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이들이 클라이맥스 장면에서는 이 위선적인 이들의 머리통이 터져요.
네.
다.
맞아요. 소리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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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엘가의 위풍당당 행진곡에 맞춰서 팡팡 파바팡 <laughs> 이 그들 위선에 대한 일종의 맞대응이다 라고 해요.
빵. 좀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를 하자면 교회 씬도 마찬가지예요. 이 교회가 사실 부패한 교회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이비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 교주가 이런 말을 해요.
거의 사이비죠. 네.
동성애와 이혼, 낙태를 용인하는 이 정부를 추악한 정부라고 표현을 하고, 또 유태인, 그리고 껌둥이, 껌둥이라고 표현도 잘못했는데 동성애자들은 지옥에서 영원히 불탈 것이다 라고 하면은 막 사람들이 막 미쳐가지고 와 막 이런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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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쪽, 그쪽에서 그렇게 표현하니까. 네.
그걸 보고 사실 콜린퍼스가 한마디 탁 날리죠, 멋있게.
음.
I'm a Catholic whore, currently enjoying Congress out of wedlock with my black Jewish boyfriend who works in a military abortion clinic. So hail Satan and have a lovely afternoon, madam.
그 이후에 이 비상식적인 이 사이비의 논리를 처참히 찢어 갈리는 콜린퍼스의 롱테이크 액션씬이 등장하죠.
네. 그쵸.
이 폭력을 적나라하고 쾌락적으로 다루는 이 주체가, 당하는 주체가 어느 한 인물로 이렇게 묘사가 되는 게 아니라 부패한 기득권 집단으로 묘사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B급스럽고 잔인한 이 장면에 대해서 큰 거부감이 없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 대상도 부정적으로 생각하잖아요. 교회 안에 있던 집단들도. 그리고 콜린퍼스 그, 그자를, 그들을 싫어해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들이 발렌타인 희생양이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되게 묘하게 배치해놨어요. 그러니까 이쪽을 아예 적, 적군 집단을 돌린 게 아니라 같은 희생자 집단을 하면서 뭔가 좀 묘하게.
음. 그쵸. 한국에서 기득권에 대한 통쾌한 복수를 다룬 영화 중에 하나가 또 최근에 뭐가 있었습니까? 류승완 감독의 베테랑. 베테랑이 또 엄청난 흥행을 거둔 것처럼 한국 사회에 어떤 깊게 뿌리박힌 기득권과 어떤 부패한 사회에 대한 불만을 이른바 웃음으로 눈물 닦기로 풍자를 풀어주니까 이 영국 영화에도 불구하고 한국적 코드와 일맥상통했다라는 점을 말하고 싶었어요.
네. 음. 음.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품격 있잖아요.
네.
멋, 멋있는 어떤 우아함과 또 브로맨스가 잘 통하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뭐 의형제라든지 아니면은 또 자주 나오죠.
그렇죠.
이번에 나온 청년경찰도 있고요.
그리고 뭐 영화에서 가장 멋있는 신사 둘, 콜린 퍼스와 태런 에저튼이 약간의 그 브로맨스 기류가 느껴지죠.
음. 액션에서 품격, 절제미와 신사의, 신사의 느낌과 불의를 보면 난 신사지만 이건 참지 못하겠다 라는 저 상반, 상반된 그런 느낌 같은 거?
신사의 품격. 음, 음,
그게 바로 이 영화의 또 성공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 영화가 나오기 전에 그 페북 같은 데 그런 게 올랐어요. 사실 이게 이거 이 영화 마케팅이었다고 하는데 기내에서 뭐 누가 마, 말썽 피우니까 그 정장을 입은 여자나 정장을 입은 남자가 그거를 물리치는 영상 같은 게 많이 떴었어요.
오, 오, 오,
이 영화 직전에. 그거 약간 이 영화 홍보하기 위해서 바이럴로 한 건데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사람들이 좋아요 많이 눌렀단 말이에요.
어허. 음,
거기서 딱 느낌이 온 거죠. 약간 사람들은 이렇게 추리인 대 추리인이랑 싸우는 그것보다 딱 정장 빼입고 딱 절제하면서 한 번에 탁 넘기는 그런 액션을 기다렸던 거죠.
음, 음, 음. 흐트러짐 없이 하는 신사의 품격이 여심 저격은 물론 우리 남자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도 약간 신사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했었죠.
멋있으니까. 아, 저런 수트핏 있으면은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응, 응. 그쵸. 콜린퍼스 그 뒤태 얼마나 나왔는지 아세요? 그 페이스북에 그 영화 끝난 다음에 볼 때마다 자괴감 들어. 와, 저, 저분 한, 나이가 몇인데 저렇게 멋있어.
진짜.
음, 그쵸. 여자는 사랑하게, 남자는 부럽게 만들었던.
네.
다음으로는 영화의 주제를 잠깐 알아볼 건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영화의 주제는 지금의 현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갖춰야 할 어떤 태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영화에서 해리 하트가 아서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말을 하죠.
네.
Seventeen years, and still evolving with the times remains an entirely foreign concept to you. The world is changing. There's a reason why aristocrats developed weak chins.
라는 대사를 날리는데, 초반에 날리는데, 그리고는 이제 학생민이면서도 저, 젊고 또 건들거리는 요즘 것들에 해당하는 에그시를 데려와서 품격 있는 젠틀맨 신사로 아예 탈바꿈을 시켜버립니다.
If you're prepared to adapt and learn, You can transform.
아까 말했듯이 위선적인 기득권에 대해서도 풍자하고 비판할 뿐만이 아니라 요새 또 품격이 없고 또 버릇도 없는 이른바 요즘 것들에 대한 비판과 풍자도 가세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기성세대와 이 젊은 두 세대를 동시에 꼬집으면서 바뀌고 있는 세상에서 상류층이든 이 하류층이든 또 젊은 세대든 기성세대든 매너, 인간이 인간에게 지켜야 할 기본적인 예의, 매너, 매너를 지키는 것만이 이 사회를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품격이자 이 시대의 신사 그리고 숙녀임을 알려주는 것 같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네. 멋 좀 지키며 살자 이 말이죠, 거의.
그쵸? 이 영화에서 또 어떤 음모론이 하나 또 있는 거 알아요?
음모론이요? 어떤 음모론 말하는?
일루미타미 알아요?
아, 일루미나티. 이, 일루미타미는 타미, 타미, 헤이 타미.
아우 쪽팔려. 아우 부끄러워.
일루미나티.
일루미나티라는 집단이 현재 지구 멸망을 꾀하고 있다, 뭐 인구 감축을 꾀하고 있다라는 일종의 음모론이 떠돌고 있잖아요.
아, 알죠. 제가 또 크리스천이라서 좀 아는데, 아, 일루미나티가 약간 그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좀 이 세계의 높은 사람들 있잖아요. 뭐 어느 나라 대통령이라든지 총리라든지 그 일루미나티 소속이고 그 사람들이 뭔가 자신의 원하는 방향으로 이 세계를 이끌어가고 있다 라는 그런 음모론.
음, 음, 오호. 그래서 어떤 일부 사람들은 이 영화가 일루미타미?
일루미나, 일루미나, 아니, 일루미 타미, 헤이 타미, 타미 계속 부르네.
타미, 일루미타미, <laughs>
아무튼 네, 일루미나티, 나티라고, 나티, 나티.
일루미나티, 일루미나티를 풍자하는 영화다 라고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아, 약간
예를 들어서 실제로 일루미나티 잘했죠?
맞아.
네, 일루미나피 <laughs> 아, 왜 이렇게 어렵지?
잘했습니다. 아니 무슨, 아니 방금 말해놓고서는.
일루미나티가 실제로 이 베리칩이라는 걸 개발을 해가지고 이미 개발했대요.
네. 어.
그 베리칩을 개발해서 이걸 인간의 몸에 심으면은 인구 감축을 자기 제멋대로 할 수 있다.
네, 네. 음. 네.
근데 이 영화에서도 똑같이 그 칩이 나오잖아요.
네.
무료 와이파이를 쓸 수 있고 뭐 그렇게 하는 방식으로.
네.
근데 사실 실제로 이게 세상에 나온다면은 어 신세계입니다 하고 많은 사람들이 쓸 것 같거든요.
가능성 있죠. 그치, 예를 들어 솔직히 말해서 에스케이티에서 뭐 나, 삼성에서, 삼성이랑 아이폰이랑 둘이 뭐 합작해서 뭐가 나왔대, 새 폰이.
그쵸? 어.
우리 그걸 써. 근데 그걸 쓰, 쓰니까 우리 정신 이상해지면 우리가 뭐 그럴 수 있죠.
그쵸. 뭐 그냥 저 우리도 위풍당당 인증곡에 맞춰서
나방 막 머리 막 뻥뻥뻥 터질 수 있.
그런 걸 고발하는 영화다. 또 풍자하는 영화다.
네. 네.
그런 썰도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의 썰을 말해보자면 그 교회 씬 있잖아요. 아까 형이 말했던 좋아하는.
네. 네.
근데 이 매튜 본 감독이 한국의 박찬욱 감독의 올드보이의 그 장도리 씬을
음. 아, 저 그건 들었어요.
Action scene are so fresh. Where did you get the inspiration from?
Old Boy. Reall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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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Old boy?
<laughs> Yeah, yeah. Yeah.
<laughs> Really?
Yeah, when the uh, the shot of when he um, goes back and takes out the hammer and it's all just done in a mid, just continuing with it.
You mean it? Oh, yeah, yeah, yeah. The corridor scene.
Yeah.
Yeah.
And I went, you know what? I'll do the British version of that.
보고 많이 참고를 했다라는 썰도 있더라고요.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올드보이 롱테이크는 유명한 게 할리우드에서 리메이크 됐잖아요.
응.
아예 그 영화 자체가 그냥.
그럼요. 맞아요.
예.
되게 멋 없었잖아요.
되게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명장면 바로 넘어갈까요?
네, 명- 우리가 뽑는 명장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겹치면 어떡하죠?
아, 저 여러 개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요?
굉장히 많이 준비했어요.
그럼 저부터 하면 되나요? 제가 뽑은 명장면은 약간 좀 뻔할 수 있는데 매너?
네. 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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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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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Makes man.
Manners make it man.
Man.
Do you know what that means?
What the f...
Let me teach you a lesson. What?
근데 약간 다른 점은 콜린퍼스의 Manner Makes Man이 아니라 맨 마지막에 등장하는 에그시의 매너 make 내 친구가 알려줬지 이러면서 에그시의 Manner Makes Man을 꼽았습니다.
음. 네. 아. 오, 에그시 장면.
중요한 게 manner maketh라고 하잖아요.
Make it.
이 표현 자체가 굉장히 오래된 말이래요.
저도, 저도 찾아봤어요.
그 지금은 영국에서 뭐 거의 사용하지 않는 말이라고 하는데 이른바 약간 우리 한국식으로 해석을 하자면은 선비가 뭐 불량배나 뭐 서당에서 애기 가르치듯이 그럴 때 쓰는 말이래요.
응. 응.
maketh라는 표현이 뭐 맹자왈 약간 이런 느낌.
어, 그건,
콜린퍼스가 불량배들한테 할 때는 상류층에 올라와 있는 사람이 가르치는 훈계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 꼰대 꼰대 느낌.
음. 저게 뭐 꼰대인가? 예.
마지막 이 장면에서는 이제 비로소 현대를 살아가는 젊은 사람이고 하류의 인생을 살아왔던 에그시가 젠틀맨이 되어서 매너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행하는 어떤 수평적 외침이다 라고 하는 점에서 이 장면이 사실 그냥 어?
음.
똑같이 따라하네 약간 이렇게 지나쳐 넘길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콜린퍼스가 했던 Manner Maketh Man보다 더 와닿는 장면이더라고요. 너네 이래서는 안 돼가 아니라 우리 이래서는 안 돼 이런 느낌을 전해준다는 점에서 어, 이 장면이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음. 음. 좋군요.
형은 명장면?
전 아까 살짝 얘기했는데, 전 명장면이 뭐냐면, 전 되게, 되게 독특한 장면을 일부러 골라봤어요.
네.
머리 터지는 장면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지만, 몸이 반으로 잘리는 장면.
오. 아, 아, 첫 장면.
첫 장면. 그 왜냐면은 영화에 그때부터 딱 각오를 하고 보게 되더라고요. 아, 이 영화 만만치 않겠구나.
음.
이 정도 약간 과감성이 있는 영화구나 라는 걸 보여줘요.
음. 처음에 그 반으로 잘리는 남자가 들어와서 멋지게 액션을 해서 본인이 내가 주인공이야 이럴 것처럼 했는데 <laughs> 문을 뚫고 갑자기 문을 뚫고 갑자기 엎치락 뒤치락 하는 그 예상치 못하는 영화일 것이다 라는 것을 표명하는 장면으로서 그 장면으로 동의합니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주인공 죽이는 것 같은 느낌. 그렇죠. 맞아요.
네.
그리고 약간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오프닝 시퀀스에서 약간 지루해질 뻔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 전형적인 또 저 사람 저 애가 커가지고 잘 되겠네 이랬는데 그 바로 다음 장면 넣어버리는, 아니야 라고 해버리는, 응 아니야.
아, 또, 또 권성징악이구나. 음, 응 아니야.
자, 그러면은 기다리고 아 기다리고 오 기다리고 나 기다리고 내가 제일 기다리던 진상명의 뭐죠?
한, 한 줄 평. 아, 근데 오늘 한 줄 평 좀 어려웠어요.
예.
괜히 제가 자꾸 요즘 것들, 요즘 것들 막 이런 랩을 섞은 게 아닙니다.
예. 예. 또, 또 합니까?
<laughs> 이게 현대적 해석 아닙니까, 이게 또.
<laughs> 하세요.
시의성에 맞게.
하세요, 하세요.
네, 제 한 줄 평은 묵묵하던 영국 아저씨도
어, 어.
요즘 것들 신사숙녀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
자, 근데 <laughs> 비트 때문에 메시지가 안 들렸어요.
아,
무, 무반주로 해주세요.
묵묵하던 영국 아저씨의 요즘 것들 신사숙녀 만들기 프로젝트.
아, 멋있네요.
이렇게 한 줄 평 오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네요. 오늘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네.
네, 다음에 또 좋은 영화로 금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니까 우리 이걸 말해줘야 되네.
뭐요?
사실 원래 우리 킹스맨이 아니라 신세계 하기로 했잖아요.
아, 맞아요. 아, 저희가 원래 그거 하려다가,
그러니까 사실 그걸 하, 하게 하려고 했던 이유가 그 박훈정 감독의 신작이 나와서 어떨까.
예. 네, 저희가 브이아이피랑 엮어보려고 신세계도 얘기해볼까, 혹은 브이아이피를 얘기하려고 하다가 브이아이피를 저희가 좀 피했어요, 사실.
네. 언론 배급 시사회가 끝난 상황인데 <laughs> 평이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네. 저도 보고, 보고 왔는데, 그러니까 그 평을 보고 왔는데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난 재, 확실히 재밌을 것 같은 영화 골라봤습니다.
확실히 재밌을 것 같은 우리 킹스맨 투 골든 서클을 보기 전에 킹스맨 시크릿 에이전트를 보고 가시라.
네. 네.
또 골든 서클은 포디엑스로 개봉을 합니다.
포디엑스입니까?
예, 또 그 신사의 품격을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포디엑스로 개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월에 개봉하면은 많이 보러 가주셨으면
포디. 네.
어디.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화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뺨!
땡! 잘 끝났당.